병아리 시즌이 되었습니다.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저희 집에 병아리 부화를 시작했는데요. 어린아이들이 있는 집에서는 한 번씩 병아리 부화를 생각해 보게 되는데, 사실은 병아리가 부화하는 거 그게 끝이 아니라 태어나고 나서가 더 손이 많이 가게 되죠. 그래서 선뜻 병아리 부화를 시도하기가 쉽지 않은데, 그렇지만 아이들이 병아리를 부화시키는 과정, 그리고 태어나서 한 이 주 정도 노란 솜털 병아리 시절, 그 시절까지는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어, 올해도 병아리 부화를 시도하게 됐습니다. 어, 작년에도 했었는데 작년에 세 마리가 태어났어요. 그래서 집에서 세 마리를 키우다가 농장으로 보냈는데요. 올해도 세 마리를 부화시킬 예정입니다. 세 마리가 모두 태어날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부화기에 넣어뒀습니다. 자, 그러면은 병아리를 집에서 어떻게 부화하는가 궁금해 하실 분들도 있는데요. 제가 설치한 병아리 부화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병아리를 부화시키기 시작한 지 하루가 지났습니다. 병아리가 부화되는 데까지는 한 이십일 일 정도가 걸려요. 작년에도 해보니까 이십일 일에서 이십이 일째 넘어가는 날 병아리가 부화를 했는데, 중간중간에 부화되는 모습을 촬영해서 나중에 태어나는 모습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병아리 부화기 어떻게 생겼는가 한번 보실까요? 스티로폼 상자로 병아리 부화기를 만들었습니다. 병아리 부화기 같은 경우는 인터넷으로 구매를 하셔도 됩니다. 물론 인터넷으로 구매를 하게 되면은 국내산 같은 경우 조금 비싸긴 해요. 자, 그러면은 어, 중국산을 구매를 하면 되는데, 중국산 같은 경우는 어, 저렴하게 한 삼, 사만 원 정도에 저도 한번 구매를 해 봤던 것 같습니다. 어, 그 정도에 구매를 하시면은 아, 자동으로 뒤집기까지 해주는 부화기를 구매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저는 제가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셀프로. 인터넷을 보면은 부화기를 만드는 방법이 나와 있는데요. 자, 이렇게 스티로폼 상자 안에다가 여기 구멍을 뚫어 가지고 플라스틱으로 이렇게 처리를 했습니다. 이중창식으로 처리를 했고요. 자, 그리고 어, 부화에서 중요한 거는 온도를 맞춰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 온도 조절 장치를 인터넷에서 구입을 해가지고 설치를 해줬습니다. 온도는 삼십육 도 정도에 맞춰져 있는데 이게 정확하진 않습니다. 근데 병아리를 부화하기 위해서는 삼십칠 도 정도를 맞춰줘야 되기 때문에 이 정도 하면은 삼십칠 도까지 가서 온도 조절 장치가 작동을 해가지고 전원이 꺼지는 것 같더라고요. 여기 안쪽에 보시면 전구가 달려 있죠. 자, 전구가 달려 있는데 저기 뒤에 온도계를 보면은 저 삼십칠 도를 좀 넘어가면은 이 전구가 꺼집니다. 그러면 실내 온도가 떨어지게 되고, 실내 온도가 한 삼십이 도 정도까지 떨어졌을 때 다시 전구가 켜지면서 온도가 올라가게 됩니다. 습도와 이 온도를 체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저기 벽면에다가 전자식 온습도계조 다이소에서 오천 원 정도 주고 구입을 한 것 같고요. 저기 오른쪽 벽면에다가 물컵을 매달아 놨습니다. 물컵을 매달아 놓은 이유는 안에 습도를 유지해 주기 위해서. 물을 막 뿌려 놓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물을 저렇게 담아 놓으면은 물이 조금씩 증발되면서 안에 습도가 어느 정도 유지됩니다. 어, 지금은 저기 보면 습도가 사십오 퍼센트라고 되어 있는데 아직 하루밖에 되지 않았고, 또 아이들이 신기해 가지고 자꾸만 열어보고 그래서 습도가 많이 빠져요. 그렇지만 부화를 시키다 보면 습도가 올라가서 나중에는 칠십 도까지 올라가고, 어, 작년의 경우에 이제 병아리가 태어날 때는 습도가 거의 뭐 백 퍼센트까지 올라가는, 어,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보면은 자, 물통 앞에 뾰족하게 튀어나온 거 있죠. 자, 이 튀어나온 게 바로 이 온도 조절 장치, 온도 체크하는 겁니다. 자, 온도 조절 장치에서 나온 선 이렇게 연결해서 이 안으로 넣는 거고요. 저게 이제 센서가 돼서 이 안에 실내 온도가 삼십칠 도, 한 삼십팔 도 정도까지 올라가면은 자동으로 이게 꺼지면서 이제 온도 조절을 하게 되는 겁니다. 병아리를 부화하는 데는 삼십칠 도 정도가 좀 적당하다고 해요. 삼십팔 도로 넘어가면은 부화율이 떨어지고 오히려 온도가 좀 더 낮으면은 뭐 하루 이틀 더 걸리더라도 부화 성공률은 높아진다고 합니다. 병아리 부화기 집에서 셀프로 만드는 데는 필요한 거는 집에 남는 전구, 전구하고 스티로폼 상자하고 요 투명 플라스틱은 아파트 재활용 쓰레기 모으는 데서 주워 왔고요. 자, 그리고 이거 온도 조절 장치는 인터넷에서 구입을 했습니다. 인터넷에서 구입을 했고, 그리고 여기 전선, 이 전선도 있죠. 이 전선도 구입을 하면 됩니다. 이 온도 조절 장치하고 이 전선하고 그 다음에 이 전구가 있는데, 이 전구 같은 경우는 저희 집에 어, 남는 게 많이 있어 가지고 이 전구 하나 설치를 했고, 근데 이제 전구를 좀 작은 걸로 하면은 온도가 잘 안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좀 큰 전구를 이렇게 매달아 놨습니다. 자, 여기 한번 뚜껑을 열어 볼까요? 자, 열어보면은 이렇게 엄청나게 좀 큰 전구가 이렇게 매달려 있죠. 자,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병아리를 이제 계란을 그대로 그냥 놔두면 안 되고 돌려줘야 돼요. 그래서, 어, 주기적으로 뭐 세 시간 또는 여섯 시간에 한 번씩 이렇게 알을 굴려줘 가지고 알이 고르게, 어, 영양소가 고르게 퍼질 수 있도록 해줘야 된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여기 보면은 나무 젓가락으로 연결을 해가지고 안에 이렇게 구를 수 있도록 이렇게 장치를 만들어 줬습니다. 자, 이런 것들은 인터넷을 찾아보면은 병아리 부화기 만드는 영상에서 충분히 이제 확인할 수 있고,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안에 보시면은, 어, 저기 계란에, 어, 저기 계란 저쪽에 있는 거 있죠. 여기 계란에 구름이라고 적혀 있고, 여기 계란에도 지금 이름이 적혀 있습니다. 어, 아이들이, 어, 자기 계란, 어, 자기 병아리라고 해가지고 자기 걸 집어서 지금 이름을 써놨습니다. 그래서 여기 알에서 태어나는 병아리는 이제 구름이가 될 거고, 여기 알에서 태어나는 거는 피카츄 병아리가 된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어, 이거는 아직 이름을 정해주진 않았는데, 어, 이거는 여분으로 엄마 걸로 하나 부화를 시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병아리를 부화시키고 있는데요.
굉장히 좀 귀찮은 작업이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부화까지 한 이십일 일, 삼 주, 그리고 태어나서 이 주 더하면 한 달 조금 넘는 기간인데, 그 기간 동안 아이들이 병아리를 이렇게 보고, 어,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자, 올해도 이렇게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게 끝이 아니에요. 병아리가 태어나고 나면은 또 병아리가 살아갈 공간, 육축이라고 하죠. 어, 육축기를 또 하나 만들어 줘야 되는데, 자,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은, 어, 또 스티로폼 박스가 있죠. 이 스티로폼 박스에다가 육축기를 해서 병아리 집을 만들어 줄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아이들이 또 너무 좋아하면서 유치원 갔다 와서 수시로 와가지고 달걀을 구경합니다. 그러면서 여기 또 보시면은 병아리를 위해서 편지까지 써놨어요. 어, 첫째 애가 편지까지 써가지고 병아리 태어나면은 줄 거라고. 뭐 여기 보면은 애기 병아리야 사랑해, 정말 정말 소중해, 어, 아프지 말고 태어나, 이러면서 이제 적어놨는데, 어, 이런 식으로 또 아이들의, 어, 정서 발달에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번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만들고 부화시키는 거 결코 어려운 게 아닙니다. 계란은 그럼 어디서 구하느냐? 어, 이 계란 같은 경우는 그냥 마트에 가서 유정란을 사가지고 하면 됩니다. 그래서 유정란을 사서 하면은 실제로 부화가 됩니다. 어, 작년에 제가 그렇게 해서 유정란으로, 어, 부화를 시켜봤기 때문에 올해도 마트에서 유정란을 사서 이렇게 세 개를 집어넣고요. 한 일주일 정도가 지나면은 안에 병아리가 생겨나기 시작하는데, 어, 나중에 이제 병아리가 생겨나는 모습하고 이제 태어나는 모습까지 한번 영상을 통해서 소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병아리를 키우는 거 관련해 가지고 궁금한 점이 있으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또 아는 만큼 아는 대로 답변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